안녕하세요. Fit114입니다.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어깨에 대한 운동입니다. 어깨 부위는 상체에서 두드러지게 건강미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무거운 중량을 필요로 하지 않는 어깨 운동은 그만큼 자세가 중요합니다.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Front Raise 동작이 되겠습니다. 양손에 덤벨을 드시고 손바닥이 마주 보도록 양손을 몸 옆에 내려줍니다. 팔꿈치는 약간 구부린 자세를 계속 유지시켜 주세요. 이 front raise에서 가장 효과적인 근육 부위는 앞면에 있는 삼각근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팔이 바닥과 수평을 이루고 몸통과 수직을 이루는 지점까지 덤벨을 앞으로 들어올려 주십니다. 이때 엄지손가락이 위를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덤벨은 어깨 높이까지 올려주시고요. 발은 어깨 너비로 벌려주세요. 최고 지점에 도달한 후에 잠시 멈추고 덤벨을 천천히 내리면서 마무리를 해주십니다. 역시 어깨가 앞에서 보여지는 전면 삼각근을 보다 도드라지게 만들 수 있는 운동 형태죠.
와우, 오늘 힘드셨죠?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파이팅!